친구에게 지난번 위내시경은 잘했는지 물어봤어요.
응, 특별한 거 없었어. 실비 청구하니 지급 거부되던데 괜찮아서 그런 건가?
소화 안 되고 더부룩하다며? 이상소견 안 나와도 되는데.
근데 내 친구는 나랑 증상 비슷한데 실비 받았다 하더라고. 내 친구도 내시경에서 별 이상 없었거든. 보험회사 차이인가?
보험회사 차이가 아닙니다. 그럼 왜 두 사람 중 한 사람만 실비 보장을 받았을까요? 차이는 진료실에서 있었습니다. 어떤 차이인지 감이 오시나요? 친구의 경우는 내시경 검사를 내가 선택했죠. 건강검진의 의도로 느껴집니다. 그래서 제 친구의 경우 이 코드로 입력되어 실비 지급이 거부되었던 것입니다. 반면 친구 지인의 경우는 의사가 증상을 듣고 필요하다고 판단하여 내시경 검사를 선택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 코드로 입력이 되었기 때문에 실비 지급이 가능했던 거였습니다. 희망에 의한 건강검진은 실비 보장을 못 받지만 증상이 있어 의사가 검사를 권유하는 경우에는 검사 결과상 정상이라 하더라도 치료를 위한 진단 목적이기 때문에 실비 보장이 가능합니다. 꼭 진단을 받지 않더라도 증상만으로도 실비 보장이 가능하니 진료 보실 때 건강검진으로 왔다는 말은 아껴주세요.